근데 점집에 갔더니 아, 너는 풍파를 많이 겪었대. 풍파를 겪었으니까 갔겠지. 그쵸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점집에 가면 꼭 이런 말들을 듣는다. 베스트 오.
베스트 파이브.
네.
음. 어, 첫 번째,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공감하실 만한 것들로 뽑아봤습니다. 신가물. <laughs> 그쵸.
신가물. 네.
자, 신의 가물이 대체 뭔가요? 또 얘기하게 되는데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신의 가물 말 그대로 빌었던 이제 가중에 업계 대대 대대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갖고 태어나는 게 당연지사 신가물이며, 다른 사람들보다 유독 촉이 좋고 직성이 세며 꿈을 잘 꾸거나 표적을 빨리 받거나 내가 툭 무심코 던진 말들이 현실이 돼버린다거나 남들보다 육감 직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발달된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해요.
음. 네.
자, 이게 첫 번째가 신가물입니다. 자, 두 번째, 칠성자손이야.
음.
자, 너는 칠성자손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. 자, 칠성자손이 뭔가요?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칠성자손입니다.
음.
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신가물을 갖고 있어요.
음.
첫 번째와 두 번째가 연결이 되는데요. 자, 신가물은 대한민국 사람들 다 갖고 있다고 얘기했어요.
네.
왜 그러냐? 칠성자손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면 이 칠성자손이 뭔가요? 빌어서 난 자식들, 말 그대로 삼신할머니가 점지에서 나온 자손들, 우대에 빌었던 사람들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다 칠성의 자손들이고 고로 신의 가물을 갖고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, 너네 집안은 빌었던 집안이야 라는 말이에요.
그쵸.
자, 일, 이, 삼 번이 다 연결되는 코멘트거든요.
네.
따지고 보면 다 똑같은 말이에요. 너네 집안은 빌었던 집안이야. 우리나라에 안 빌었던 집 없어요, 여러분들.
어.
지금 저희 당대 할머니 할아버지 때만 해도 다 물 떠놓고 빌었어요.
어.
항상 단지 모셔놓고 막말로 단군이 하늘에 제를 지내는 순간부터 무속이 시작됐다고 할 만큼 맨손으로 빌고 맨입으로 빌었던 비손이라는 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유래가 됐기 때문에 빌었던 자손은 변함이 없습니다. 그렇게 따지면 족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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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가서 안 빌었던 집은 없어요.
음.
지금 여러분들이 어, 우리 집은 윗대에서부터 기독교인데요? 윗대에서부터 성당인데 어느 윗대? 대체 어디 윗대에서부터 빌었던 거야? 다 까고 가면 결국 빌었던 집이에요.
그쵸.
자, 네 번째, 너네 집에 전쟁 난리통에 간 조상이 있는데 말이지 하는 거예요.
어.
우리나라 전쟁 국가예요. 아직까지도 유일한 어, 통일이 안 된 국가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. 그리고 육이오 전쟁뿐만 아니에요. 일본한테 치이고 명나라, 명나라, 당나라, 청나라 때부터 중국한테 치이고 쳐들어오고 식민지 삼고 난리 났던 나라가 우리나라예요.
우리 아마 할아버지 대수로 올라가면, 할머니 대수로 올라가면 전쟁을 안 겪었던 분들은 없을 거예요.
음,
내 가족이 안 당해도 친척이나 사촌 가족 뿌리로 당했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자손들이란 말이야.
음,
근데 조상 중에 전쟁 난리통에 가신 조상이 있어 라고 얘기를 무속인이 한다면 어, 귀신 씨나마 까먹는 소리 하고 있는 거야. 제가 조상을 캐는 건 그렇게 캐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드렸죠. 너네 집에 자살하고 간 사람이 이모야, 맞아 아니야. 이거가 조상을 캐는 거야. 전쟁 난리통에 간 조상이 있다는 건 일반인 분들도 내 친구 붙잡고 할 수 있는, 야 근데 너네 집에 전쟁 난리통으로 간 조상이 있니? 친구가 물어도 이상하지 않을 질문이에요. 자, 다섯 번째입니다. 어, 인간의 광풍, 인가물이라고 합니다.
음.
자, 풍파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참 많이 들으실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 여러분들, 내가 풍파를 겪지 않고 사연이 없어. 말 그대로 내가 지금 풍파를 안 겪었어. 살만해. 여유로워. 그럼 점집 가겠어요? 안 가요. 아, 여러분들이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내가 지금 풍파가 있어. 정말 안 좋아. 인간사 열입할 만큼. 근데 점집에 갔더니 아, 너는 풍파를 많이 겪었대. 풍파를 겪었으니까 갔겠지. 그쵸? <laughs> 풍파가 없는데 무속인지를 찾아갔을까? 그거는 여러분들 당연한 거예요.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왜 깊게 생각을 못하냐면 그 순간만큼 내가 너무 힘들거든. 근데 무속인이 너 풍파 겪었어 라고 얘기하면 괜시리 내 마음을 읽어주는 듯한 마음을 받고 위로하는 듯한 마음을 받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맞아요 라고 빠져드는 거. 이게 돼버리는 거예요. 정말 누구나 똑같이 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공감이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게 흠을 못 잡는 거야. 근데 돌이켜보면 당연한 이야기들 아니야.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오늘 이 얘기를 듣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셨으면 하냐면, 여러분들이 점집에 가서 점 하나를 보더라도 당연한 이야기 말고 정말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정말 여러분들한테 도움되고 해결될 만한 포인트를 받아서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